프, 프, 이거 weather flood 이거 유의식임? 날씨?
아닙니다. 홍수입니다.
여기에는 홍수 가면 안 돼.
홍수. 뭐라고요?
홍수는 가는 곳이 아닙니다.
그럼 나오세요. 제가 뭘 가드리면 됩니까? Experimentation bow 두 개 빼고 없습니다.
보우, 보우, 보우 가도 되고 experimentation 가도 됩니다.
그러면 Experimentation 가겠습니다.
Experimentation,
Exper Experimentation입니다. C.
experimentation. 뭘 봐? 양보인가요? Sorry. Hello, motherfucker.
누가 코어 빼가지고 열쇠 주었는데 거기 들어가 볼라 하니까 누가 코어를 빼버림.
What for?
뭐야 뭐야 뭐야, 엔진 하나가 날아갔음. <laughs> 아니, 그니까 엔진이 가출했는데?
엔진이 가출된. 무슨 소리야 방금. 거기 나. 자, 때려 때려 때려. 잡아 잡아 잡아. 어머 어머 어머.
아니, 이거 벽 뒤에 있어도 맞음?
뚫려 있을걸요?
<laughs> 아, 그래요? 아이 씨발.
뚫려 있던데 보니까. <laughs>
아, 잘못됐네. 야, 간다 간다 간다. 이제 큰일났다. 큰일났다. 간다 간다. <laughs> 저 사람 간다.
비상구 위치가
아, 근데 손전등 있어가지고. 아, 네. <laughs>
세상에
죽음의 원인을 알게 됐어.
세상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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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뭘 본 거지?
<laughs>
준수야, 너만 누르면 돼. 오.
얼씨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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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씨구.
집 지키는 게.
다시 가네. <laughs> 고수.
오씨 세상에 뭐야 이거?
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?
아니,
자리
음.
어슈어런스에서 이따구로 나와도 돼?
<laughs> 은신 은신 터렛에다가 비축벌레 써보시면 압니다.
가면 어떻게 됨? 근데?
좀 남은 좀 남은 두 개 남은 다시.
궁금하면은 써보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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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이거 팔고 오자.
오!
잘 가요. 그는 갔어.
아!
<laughs>
그렇게 됩니다. 가면은.
오 달러.
무려 오 달러입니다.
원래 가면 쓰면 이렇게 생긴 몬스터가 돼서 팀을 공격하는데 안전구역이라서 때리지 않.
빨리,
아! 이거 시키고 싶은 거
팔고 하겠다 이것도.
빨리 파세요.
<laughs> 빨리 판매를 하시길 바랍니다.
우리 벌금내 우리 천구백 원 있어. 왜 타이탄 가는 걸 생각해야 돼.
오케이. 어쩔 수 없죠 그러면.
이, 이거 뭐예요? 와.
일단 옮겨줘.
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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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저희가
준수는, 준수는 혼자 뭐 하고 있는 거지?
그거 타고 한번 올라가 보세요. 오래 타면 터져 그거.
이.
오래 타면 터져 그거. 낙, 낙뎀 입어서 죽었다 이거 이제.
이. 이.
이제. 세상에.
여기까지 왔어.
야. 야, 현대기술 좋다.
낙뎀 안 입음?
좀 입긴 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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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무슨 벌레 새끼 한 명 있음.
왜 저래?
무슨 벌레 새끼 한 마리 있음. 어.
어디?
오케이.
개꿀잼 준수를 위해서.
어머, 어머, 바로 뽑아버려. 여기, 여기, 여기 결혼 반지 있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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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결혼 반지 있어요. 결혼 반지 있어요. 아래. 여기 와보세요. 결혼 반지 있어요.
나 근데 템칸이 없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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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래로, 아래로 와주면 돼요. 아래로.
아래로?
네, 여기, 여기.
어, 결혼 반지.
근데 뭐 가는 뜻 뭐가 귀여우고 있어. <laughs> 귀여우고 있어.
어, 누가 자꾸 방귀 끼고 다녀.
지뢰.
퇴근하셨네 저번에. 저희도 퇴근할까요?
그런 거, 그런 거. 퇴근하죠.
모함제.
왜 어디?
튀죠? 튀죠 저희는?
이,
먼저 가요.
눈, 눈싸움 중이, 눈싸움 중이, 눈싸움 중이.
이, 이, 이. 수고해라. <laughs>
이 문을 안 열면 당신도 다 죽게 될 거야. 으쇼?
이.
나 그 하늘에서 지렁이 떨어져 죽었어.
위에 가서 템을 가지고 오시죠.
어디요? 위에요?
저기요, 저기.
어디, 어디?
저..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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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
엄! 그걸 왜 알아, 이 미친놈아.
한 명은 송충이한테 죽고 한 명은 라면한테 죽고.
그걸 왜 알아, 이 미친놈아.
오.
세트팩.
용은 살아있다. <laughs> 용은 살아있다. 가자.
가죠. 와, 야, 미친년, 미친년.
템, 템 다 버리고, 대신.
같이 가보실래요?
템 다 버리고.
준, 준 이거 여기 위에 올라와서 준수한테.
엔더. 저거, 저거, 저거. 바로 구경.
잘가. 어디까지 갔대?
아, 이게 텔포김?
뭐 좋은, 맛있는 데 가는데?
오.
엔더입니다, 안으로 가는.
올라가겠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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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미친년.
아.
더 있는데?
옆 옆에 보세요. 옆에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그니까 이거 여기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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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뭘 본 거야 도대체?
뭐야? 우리 미친 거 아니야 저거?
살아있어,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저거 보고 있으면 개꿀잼이야.
아직 살아있어.
이제 이제 준수 이제 곧 죽음. 준수.
준수 구경해야겠다. 오오오오 오.
오, 온다.
<laughs> 죽어서 운명하셨습니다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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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네.
가죠.
어.
<laughs> 어이 멍청한 놈. 어이 멍청한 놈.
자, 누를 준비. 이거 이거 옆에 붙이 이렇게 붙이세요 이거.
내가 아 죽었나
이런 씨부레.
어, 가셨네.
본데? 뭐에 죽었을까?
터렛 터렛 쏴 터렛 쏴.
코일헤드?
터렛 개많이 썼어가지고.
준수도 죽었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면.
Let's go. 음. 어? 왜 왜 왜 왜 왜 왜 벌써 왜 벌써 왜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.
보고 계세요, 보고 계세요, 보고 계세요.
얘 왜 벌써 나와?
형이 왜 거기서 나와?
어? 준수? 살아있구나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보고 있어 봐 보고 있어 봐 보고 있어 봐 보고 있어 봐. 이 새끼, 이 새끼 보고 있어 봐.
아! 위에 한번 가야 됨, 한 번 더. 야야. 시 한번 뗐다 풀었다 해보세요, 준수.
난가? 나 아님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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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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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인.
뛰어. 누구 보고 있음, 이거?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위쪽 좀 털어와 주세요.
남았나? 없네?
없음?
Bottom.
이리 와보세요, 이리 와보세요, 이리 와보세요.
가마지 대시카.
보, 보고, 보고 있죠, 보고 있죠.
나가면 될 듯? 네, 나가시면 될 듯.
나감. 오.
하나 둘 셋.
오, 나가, 나가, 나가.
우와!
<laughs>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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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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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.
야, 역시 고수들인가?
한 대 맞아, 한 대 맞아, 한 대 맞아.
<laughs>
아, 개 아파.
팔아.
아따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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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어, 누가 한대? 세상에.
세상에. 준수야, 나와봐.
오케이.
이거를 밀어가지고.
오.
쌍놈의 새끼들 이기네.
<laughs> 오, 오.
오, 오.
어머, 뭐야 이거. 누르는데?
아! 어?
오, 쉣.
어? 어? 어?
범퍼.
어? 어?
준수 제니야.
어?
뭐야? <laughs> 언제 가지?
어? 어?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
무섭다.
경종 경종술 어머.
어머.
아, 진짜.
<laughs>
들은 왜 죽어?
각자의 사유가 있습니다.
계집이 되어 있었어.
각자의 사이가 있음.
<laughs>
아우, 왜 이렇게 무겁냐, 얘?
돼지.
최대지.
<laughs>
여기서 여기로
오. 오.
됐다.
오.
어디로 보내지?
어 뭐야? 어 뭐야 이거?
아, 뭐야?
쏘리.
아, 뭐야?
쏘리.
개.
뭐야?
죄송하지만 눈치 백단입니다.
뭐야? 아, 이걸 눈치채? 아.